말로 화급을 다투는 질환이니까 통증이라든지 호흡곤란, 저림, 식은땀 같은 증상이 있으시면 빨리 병원에 가시는 게 좋은데 뭐니 뭐니 해도 이런 일 안 생기는 게 최고잖아요. 심장질환 예방할 수 있는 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를 피할 심장질환 예방법. 첫 번째는 고혈압, 당뇨, 코골이는 꼭 치료해라. 근데 다른 건 다 알겠는데 코골이까지도 여기 왜 들어갈까요? 예.
고혈압, 당뇨가 심장병과 관계가 있다는 것은 이제 많이 알고들 계시죠. 그런데 코골이가 심장병을 좀 유발할 수 있다. 이건 굉장히 생소하게 들릴 수가 있는데요.
네.
코골이가 심장병을 유발할 수 있는 것은 결국은 수면을 충분히 취하지 못한다는 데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면을 충분히 취하지 못하게 되면 스트레스가 증가하게 되고 우리 몸속에 좋은 호르몬이 나쁜 호르몬 체계로 바뀌게 되면서 심장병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게 코골이가 심한 분들은 수면 무호흡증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 뇌나 심장으로 가는 산소, 피 속에 산소가 부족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경우에는 굉장히 심한 고혈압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심장병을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이 되죠. 따라서 당뇨나 고혈압 같은 것뿐만 아니라 코골이가 있는 분들도 정기적으로 심장 검사를 하고 필요하면 관리를 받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이렇게 추운 날씨에 갑자기 노출을 하게 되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관이 경직하면서 혈압이 급격하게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갑작스럽게 심장마비가 겨울철에 많이 일어나는 원인인데요. 특별히 이런 위험 요소나 병이 있는 분들은 이런 추운 날씨에는 보온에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될 것입니다.
예, 예.
네, 자, 계속해서 심장질환 예방법 두 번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싱겁게 먹고 물을 많이 마셔라. 이런 나트륨하고 상관이 있나 봐요.
예, 많이들 아시는 이야기 같지만 한 번 더 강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도 모르게 너무나 짠 음식들을 우리 한국인들이 많이 먹고 있거든요. 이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하루에 한 2g 정도 먹으라고 나트륨 양을 설정을 했는데 우리 한국인은 2배 이상 4.8g 정도를 먹고 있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국물을 먹는다든지 라면을 먹는다든지 그런 게 너무 많거든요. 근데 이걸 먹게 되면은 당연히 혈압에도 안 좋고 심혈관 질환에도 안 좋겠지만은 우리 위궤양도 일으킵니다. 위염도 일으킬 뿐만 아니라 또 골다공증의 위험도 높아지거든요. 소변으로 이제 칼슘 같은 게 많이 빠지기 때문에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한국인의 나트륨을 줄이는 거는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고요. 또 하나, 물을 많이 드셔야 됩니다.
예.
이게 물을 너무 적게 드시면 혈액 같은 게 좀 이렇게 끈적끈적해지고 해서 여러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또 요즘 물을 많이 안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주변에 물을 일부러 좀 챙겨 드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음식하실 때 소금 대신에 뭐 식초라든가 향신료 많이 쓰시면 되고 또 너무 뜨거울 때 간하시는 것보다는 식혀서 간하시는 게 소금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도 좀 기억해 보시고요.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장질환 예방법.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섭취하라. 어떤 게 이렇게 좋아요?
네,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특별히 말씀드리면 그것만 드실까 봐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어떻게 하셨어요?
네, 평상시에 드시는 식사 중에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식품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늘과 양파가 있고요, 견과류 있고요, 그리고 강황 있고요, 오메가3 지방산이 함유된 식품입니다. 네, 마늘에 있는 알리신과 양파에 있는 퀘르세틴은 혈관 건강에 아주 도움이 되는 거로 이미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조직세포에 있는 HDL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HDL 콜레스테롤은요, 우리가 몸에 불필요한 저밀도 콜레스테롤이라든지 아니면 중성지방을 낮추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혈압을 낮추고 또 혈전을 생기는 것을 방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견과류는요, 포화지방은 적고 불포화지방산, 필수지방산이 아주 많이 들어있는데요. 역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커리의 주요 성분인 강황에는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거 역시 조직에서 콜레스테롤을 배출시키기 때문에 혈류순환을 안정화시킬 뿐만이 아니라 콜레스테롤이 체내에 저장되는 것을 막아주고 또 혈소판이 엉키는 것을 막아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미국 심장협회에서는요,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 등푸른 생선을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이상 섭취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오메가3 지방산은 기본적으로 1 내지 2g 정도 권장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등푸른 생선으로만 오메가3 지방산을 섭취한다면 하루에 고등어 2토막 정도 섭취하면 우리가 필요로 한 오메가3 지방산 섭취할 수 있습니다.